스크래치는 MIT 미디어랩과 UCLA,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공동으로 개발하여 8세 이상의 학생들이 손쉽게 프로그래밍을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든 교육용 프로그래밍 언어 EPL입니다. 마치 블록을 조립하듯이 명령어를 조합하여 프로그래밍합니다. 스프라이트라는 개체가 색으로 구분되어 있어서 직관적으로 조립하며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크래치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블록을 쌓는 방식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직관적입니다. 둘째, 프로그램에 내장되어 있는 다양한 이미지, 효과음, 악기 소리 등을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리를 녹음하거나 컴퓨터에 있는 다른 이미지 파일도 불러올 수 있어서 다양한 미디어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셋째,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초보 프로그래머에게 적합합니다. 넷째, 프로그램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용이합니다. 스크래치 1.4 버전의 경우 공유 기능을 통해서 스크래치 공식 웹사이트에 공유할 수 있으며 스크래치 2.0 경우에는 스크래치 공식 웹사이트 클라우드 방식으로 직접 제작할 수 있어 공유가 더욱 손쉬워졌습니다. 또한 스크래치는 무료로 배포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리눅스, 윈도우, 맥 등의 다양한 운영체제를 지원하여 각 사용자의 컴퓨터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스크래치 사이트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수 과정에서는 크롬 브라우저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소 입력창에 화면과 같이 입력하여 스크래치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만약 접속 시 사이트가 다른 언어로 제시되어 있다면 페이지 하단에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으며 한국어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1.4 버전과 2.0 버전을 제공하고 있으며 본 연수는 최신 버전인 2.0 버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스크래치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버전은 본 사이트를 통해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오프라인 버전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의 도움말을 클릭합니다. 페이지 우측에 스크래치 2 오프라인 에디터를 클릭합니다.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에서 자신의 컴퓨터 운영체제에 맞는 오프라인 버전을 다운로드 후 설치합니다. 설치를 끝낸 후 바탕화면에 생성된 스크래치 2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을 통해서 오프라인에서도 프로그래밍과 프로젝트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지구본 모양을 클릭 시 언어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버전을 통해 스크래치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스크래치 사이트로 접속합니다. 이제 스크래치 홈페이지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페이지 우측 상단에 스크래치 가입을 클릭합니다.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사용자 이름은 영어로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입력 및 확인이 마치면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제 생년월일을 입력하고 성별과 국가를 선택합니다. 이후 다시 다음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합니다. 다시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메일에 로그인하여 이메일 주소를 확인하면 각자 만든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댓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제 로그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그렇다면 화면에 있는 우측 상단을 통해 로그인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홈페이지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사이트에 접속하여 첫 페이지에 있는 만들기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만들기 페이지에서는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기 페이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스텝 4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다음 탐험하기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탐험하기 페이지에서는 전 세계의 스크래치 사용자들이 제작한 프로젝트나 스튜디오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사용자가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제작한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튜디오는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모아둔 것입니다. 화면에 제시된 프로젝트 중 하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녹색 깃발 모양의 프로그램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젝트가 실행됩니다. 빨간색 모양의 프로그램 정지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젝트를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내리면 본 프로젝트에 대한 댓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스크립트 보기를 클릭해 봅니다. 클릭하면 해당 프로젝트의 스크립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프로젝트를 작성하는 데 사용된 명령어 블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프로젝트 페이지 보기를 클릭하면 이전 페이지로 되돌아갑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다음으로 토론하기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토론하기 페이지에서는 스크래치, 프로젝트 만들기와 관련된 다양한 주제로 다른 사용자들과 토론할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내려 한국어를 클릭하면 한국어로 진행되고 있는 토론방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토론을 통해 여러 가지 질문을 하거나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소개 탭입니다. 소개 페이지에서는 스크래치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안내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도움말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도움말 페이지에서는 스크래치 시작하기, 스크래치 가이드, 스크래치 커뮤니티 탐험하기 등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스크래치 시작하기와 가이드를 통해 스스로 스크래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 커뮤니티 탐험하기를 통해 키워드로 프로젝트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baseball을 입력하면 야구와 관련된 프로젝트가 검색됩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다음으로는 돋보기 모양이 그려진 검색란에 키워드를 입력하면 앞서 이야기한 스크래치 커뮤니티 탐험하기와 같이 검색어와 관련된 프로젝트나 스튜디오를 사용자들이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시지함을 클릭하면 댓글과 알림을 포함한 여러분이 받은 모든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함 우측의 내 작업실 아이콘을 클릭해 봅니다. 내 작업실 페이지에서는 자신이 제작한 프로젝트와 스튜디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유된 프로젝트와 공유되지 않은 프로젝트로 나뉘며 공유되지 않은 프로젝트는 자신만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작업실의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삭제를 하면 trash, 즉 휴지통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삭제된 프로젝트는 Put Back을 클릭하여 되살릴 수 있지만 Empty Trash를 클릭하여 휴지통을 비우면 프로젝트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다시 스크래치를 눌러 첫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우측 자신의 계정에 내 정보를 클릭하면 자신을 소개하는 글을 작성하고 자신의 활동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정 설정을 클릭해 봅니다. 계정 설정 페이지에서는 자신의 국적, 비밀번호, 이메일 등의 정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스크래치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만들기 페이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사이트 첫 페이지의 좌측 상단에 만들기를 클릭하여 만들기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기본 화면은 크게 6개의 영역으로 나뉩니다. 첫째, 메뉴 및 툴바 영역입니다. 메뉴 및 툴바는 페이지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구본 모양을 클릭하면 언어를 설정할 수 있고 한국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파일 탭에서는 새로 만들기, 저장하기, 내 컴퓨터에서 프로젝트 업로드하기 및 다운로드하기, 처음으로 돌아가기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편집 탭에서는 삭제 취소, 무대 크기 줄이기, 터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을 클릭하면 우측에서 창이 나타나 프로젝트를 위한 튜토리얼, 특별한 방법, 블럭 사용 방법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사용하게 되는 복사, 삭제, 확대, 축소, 블럭 도움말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무대 영역입니다. 무대 영역은 좌측 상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에서 프로그램, 즉 프로젝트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대 정보 영역입니다. 무대 정보 영역은 좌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에서 무대 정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프라이트 목록 영역입니다. 스프라이트 목록 영역은 무대 정보의 우측에 위치하며 프로젝트에 포함된 개체인 스프라이트들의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블록 모음 영역입니다. 블록 모음 영역은 페이지의 가운데 위치하며 이곳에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블록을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동작, 형태, 소리 등의 다양한 블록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째, 스크립트 영역입니다. 스크립트 영역은 페이지의 가장 우측에 위치하며 이곳에서 블록을 이용하여 스크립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영역의 세부 기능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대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전체 화면 버튼을 클릭하면 무대를 전체 화면으로 확대하고 다시 클릭하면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이름을 지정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우측의 녹색 깃발의 프로그램 실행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젝트를 실행하고 빨간색 프로그램 정지 버튼을 클릭하여 프로젝트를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가운데 보이는 고양이를 스프라이트라고 합니다. 우측 하단을 통해 마우스 좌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대의 정중앙의 X, Y 좌표 모두 0이며 오른쪽으로 갈수록 X좌표가 커지고 위쪽으로 갈수록 Y좌표가 커집니다. 다음 무대 정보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무대 정보 영역에는 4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가장 왼쪽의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스크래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림들을 살펴볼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배경 세로 그리기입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화면 우측에 그림판이 제공됩니다. 여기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경 파일 업로드하기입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그림 파일을 불러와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캠으로 배경 찍기 아이콘을 클릭하여 여러분의 컴퓨터와 연결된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프라이트 목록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4가지 아이콘이 제시되며 저장소에서 스프라이트 선택 아이콘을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스프라이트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 스프라이트 색칠을 누르면 그리기 툴을 이용하여 직접 스프라이트를 원하는 대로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sprite 파일 업로드하기를 통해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으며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하여 컴퓨터와 연결된 웹캠으로 사진을 찍어 sprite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블럭 모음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립트 탭에는 명령어 블록들이 모여 있습니다. 동작, 형태, 소리 등의 다양한 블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양 탭을 클릭하여 sprite의 모양을 선택하거나 이름을 수정하고 그림을 그리는 등 원하는 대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리 탭을 클릭해봅니다. 소리 탭에서는 프로젝트를 꾸미기 위해 원하는 소리를 선택하여 삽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립트 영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명령 블록 중 원하는 블록을 가져와 sprite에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실행될 명령어 블록들은 떼었다 붙였다 하며 조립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블록들은 위에서 아래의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우측 하단의 축소 및 확대 버튼으로 스크립트 영역을 축소, 확대할 수 있습니다.